오늘 소개하는 주택은 논산시 탑정호 인근 마을의 구옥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화면에서 보듯이 탑정호로 산책할 수 있는 거리의 주택이고, 무엇보다도 대전에서 진입하기 좋은 위치로 10분 안쪽 거리에서 논산톨게이트와 양촌톨게이트가 있어 편하신 쪽으로 진입하시면 됩니다.
이 주택은 지금 뭐 화면 보시는 것 같이 양쪽 이제 마을길인데 마을길 양쪽을 끼고 있는 주택입니다. 대지는 148평에 건평은 18평인데 양쪽으로 이제 두 동이 이제 그 창고 건물이 두 동이 더 있습니다. 그렇게 되어 있고요. 길도 뭐 차 두 대가 교차할 수 있는 정도의 넓이라서 뭐 통행에는 뭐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. 사실은 마을길이 또 좁은 길들이 있는데 여기는 뭐 상당히 좀 넓습니다. 그리고 요 마을 자체는, 산노리 마을 자체가 한 30가구 정도 되는 걸로 이렇게 추정이 되는데요. 그 중에서 이제 마을 안쪽에 있는 주택이 아니고 사이드로 이렇게 좀 비껴 있어 가지고 좀 한가지면서도 또 정남향이라서 햇빛도 잘 들고 그렇습니다. 사실 이제 수리를 좀 많이 해야 될 부분들이 많아요. 많긴 한데 일단 담장도 그렇고 이렇게 보면은 담장이 다 지금 뭐 무너져가는 상태죠. 그리고 이제 여기 지붕 보이시겠지만 이 건물도 지금 제가 볼 때는 좀 철거를 해야 되는 지금 상황이에요. 철거를 해야 되고, 이제 내부로 좀 들어가 볼게요. 지금 대문이고, 대문 들어오니까 이제 마당이 보이죠. 148평이니까 뭐 딱 시골에서 살기 적당한 크기의 그런 주택입니다. 마당이고, 마당 들어와서 우측으로 보니까 여기 이제 예전에 쓰던 우물이 있네요. 이렇게 두레박을 걸었던 자리도 있고요. 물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우물이 아마 물을 안 쓰면은 좀 마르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차후에 이제 뭐 주인이 바뀌면 매수하신 분께서 잘 이용하시면 이쁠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쪽에 또 한동 건물 있죠. 이 건물도 뭐 창고하고 방이 같이 있는 것 같은데요. 여기도 좀 제가 볼 때는 좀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 또 부셔도 될 것 같긴 한데, 뭐 부시면 좀 깔끔할 것 같긴 해요. 위에가 그리고 지금 여기 슬레이트 기와로 돼 있어 가지고 요거는 그 시에서 이제 시행하는 보조 사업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보조 사업을 받으면 뭐 슬레이트 철거도 보조 사업이 있고, 또 구옥 이제 구 건물 이제 철거할 때도 그 보조 사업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올해 신청하면 내년쯤에 이제 그 집행비용이 나오는 식으로 이제 그 후년에 보통 그렇게 신청하고 후년에들 이렇게 뭐 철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큰 돈 안 들이고 그렇게 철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마당도 그렇게 되면 또 넓게 쓸 수가 있죠. 이쪽도 <laughs> 지금 사람이 안 살다 보니까 건물이 많이 낡았습니다. 여기 이제 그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이제 주택을 상속을 받으셨다고 해요. 상속을 받았는데, 이분도 또 지금 그냥 1년에 몇 번 정도 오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기거하시고 그렇게 이제 그렇게 또 집이 이제 서울 쪽이시니까 올라가고 그러시는데 며칠 전에 오셔가지고 <clears throat> 물건을 내놓고 가셨습니다. 그래서 어제 다시 와서 좀 살펴보고 그렇게 하고 오늘 좀 촬영 중이거든요. 앞에 이제 뭐 가리는 건물도 없고 탁 트여가지고 괜찮습니다. 안에 내부는 이제 이 건물이 지금 굉장히 오래된 건물이에요. 그래서 방 2개 하고 주방 따로 있고, 그리고 조그만한 앞에 이제 문을 열면은 앞에 이제 거실 조그맣게 있습니다. 그래서 18평이니까 아파트 18평 생각하시면 아실 것 같아요. 이건 뭐 사실은 이제 귀농을 하시거나 하면은 주택이 그래도 한 30평형은 돼야 귀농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신다 그렇게 생각하면 용도가 맞을 것 같고요. 이 수리를 또 내부도 많이 해야 됩니다. 지금 뭐 사람이 기거를 안 하다 보니까 주택 내부도 사실은 깔끔하지가 않아요. 단지 이제 비가 새거나 그런 건 제가 확인을 했는데 그런 건 없는 것 같고, 좀 습은 조금 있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. 그리고 지붕을 보면은 지붕이 이제 옛날 그 함석 지붕이에요. 근데 요즘 뭐 지붕 예쁜 게들 개량 많이 하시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또 큰 돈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지붕 개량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은 좀 예쁘게 나오지 않을까. 아마 옆 동네에서도 지금 작년에 주택을 하나 거래를 했는데 아마 그때 이 주택하고 그 주택하고 뭐 같은 사람이 지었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그 주택은 조금 한 25평형 정도 됐었는데 앞에 뭐 벽돌이나 구조가 다 비슷해요. 근데 그 집은 리모델링 하니까 정말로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집도 그때 당시에 뭐 한 처음에 제가 두 번 매매를 했는데, 한 번은 처음에 이제 리모델링 되기 전에 처음에 8,500 매매하고, 그 다음에 리모델링을 한 상태에서 1억 4,500 그렇게 이제 두 번이 매매가 됐습니다. 이제 그러니까 처음 매매할 때부터 두 번 매매할 때까지 한 10년 정도, 10년은 안 됐어, 뭐 그 정도 가까이 됐다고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그 집은 토지 평수가 뭐 100평이 안 된 상태였고, 이 집은 양쪽에 마을길을 물고 있는 상태에서 148평이니까, 그런데 오히려 이 지금 가격은 주인분이 지금 8천만 원을 원하세요. 8천만 원을 원하시니까 탑정호도 옆에 있고 <clears throat> 산책할 수 있는 거리니까 좀 소비자분이 오셔가지고 아, 집이 너무 낡았는데 아, 뭐 1억 가까이 되냐 이렇게 좀 실망하실 수도 있지만, 뭐 주변 한번 둘러보시고 하면은 아마 좀 괜찮지 않나, 적당한 가격일 수도 있겠다 그렇게 좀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. 좀 단지 좀 번거로운 부분은 건물 두 동을 좀 철거를 해야 된다, 그런 부분이 좀 이제 구입하시는 분이 좀 번거롭겠죠. 그래도 마을 가운데에 있는 것보다 주택이 한쪽 사이드로 빠져 있어 가지고 크게 방해받지 않고 공사할 수 있겠다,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.
여기는 그 상수도하고 지하수를 같이 쓸 수 있게 돼 있다고 해요. 여기 뭐 간정인데 뭐 열어볼 필요는 없겠죠. 그렇게 해서 이제 밸브로 조정이 가능하다, 그렇게 말씀하세요. 말씀하고 이쪽도 지금 담이 거의 뭐 쓰러져 <laughs> 가는 그런 모습이거든요. 그렇죠. 지금 철로 지금 이렇게 받쳐놨네요. 받쳐놓고 이쪽은 뭐 한쪽으로 장독대도 아담하게 했는데 이거 철거할 때 다 철거하고 이제 뭐 새로 만들어야겠죠. 담을 새로 하셔도 좋고, 뭐 요즘엔 담 없는 집도 많잖아요. 사실은 뭐 그냥 돌 조금 싸가지고 마당에 뭐 잔디 깔고 그렇게 하면 아마 상당히 이쁠 것 같아요. 햇빛도 잘 받고 또 주말에 가끔 내려오셔가지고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면 뭐 좋을 것 같아요. 뭐 젊은 부부보다는 조금 그래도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오시면은 옆에 뭐 부부가 또 저수지 쪽으로 살살 걸어가면서 산책도 하시고, 그러기는 아주 적당한 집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저 옆 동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주택을 매매할 때도 또 뭐 상황이 같았는데 이게 건축물 대장은 없고 건물 등기부 등본이 있습니다. 그래서 사고팔고 매매하는데 소유권을 주장하시는 데는 이제 크게 이제 문제는 없습니다. 옆 동네에 있던 주택은 그것도 마찬가지로 등기는 있고 건축물 대장이 없어가지고 그 매수하신 분이 건축사를 이용해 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 건축물 대장을 만드셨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때 당시에 처음에 그렇게 해서 이제 다시 매매를 하신 거죠. 그래서 이 집도 뭐 소유권 이전하고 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는데 이제 건축물 대장은 없다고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.